뭐야 저거?
아줌마는 무슨 능력 있으세요?
나는 그냥 잘 모르겠는데 사람들이 피부 좋아졌다고 예뻐졌다고들 했었는데 요즘엔 예쁜 것도 초능력이잖아요.
그 정도는 아니에요.
요새 야쿠르트 사는 척 와가지고 번호 많이 물어봐요, 남자들이. 첫사랑 생각난다고.
아니라니까.
맛있게 드세요.
우리 이름 하나씩들 지을래요? 히어로들끼리? 아, 왜 외국 영화 보면 히어로들 이름 하나씩들 다 있잖아요. 무슨 맨이니 걸이니 해가지고.
그러면 나는 이제 힘세서 사람 구하는 거니까 구하는 걸 어때요? 줄여서 구걸.
너 괜찮겠어?
아줌마는 뭐 하실 거예요?
아, 난 원래 후레쉬 매니저라 그래서 후레쉬 걸 하려고 그랬는데. 아니, 근데 후레쉬는 후레쉬 우먼보다는 후레쉬 걸이 입에 짝짝 붙잖아요. 그쵸?
하세요 그냥. 안 부르면 되니까.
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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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왜 그래? 아, 무슨 일이야? 우리 딸 괜찮아? 괜찮아.
야, 얘 실어라 이거.
딸, 쫙 끝으로 가 있어. 어? 쫙 끝으로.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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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아이고, 서방 없는 여자 어디 서러워서 살겠어? 아, 내가 예민해서 잠을 자꾸 깨네.
아, 어제 야구 중계가 있어서 응원하느라.
아, 내가 신혼부부 사이 좋은 걸 뭐라 그러는 게 아니잖아.
어제는 진짜 야구만 봤어요.
네, 어제 야구만 봤어요.
아, 그럼 응원도 하고. <laughs> 야구만 봤겠지, 야구만. 아휴, 나도 야구 보고 싶다. 아유, 나도 야구 보고 싶다.
집 어디야? 택시 불러줄게.
아, 부르지 마요. 저 혼자 갈 수 있어요.
주소 불러. 사당동?
선생님, 여기 매트에서 주무세요.
아니야. 나 바닥에서 잘게. 불 끄자.
그래도 첫날 밤인데 술 한잔 안 해요?
무슨 첫날 밤. 야, 그리고 너랑 술 안 마셔. 불 끄자.
불 끄니까 기분이 묘하네.
불 켜자.
응? 선생님 괜찮아요?
아우, 졸렸다. 아.
마담의 짝은 무슨 일 하시는 분이실까요?
그 만화가예요.
엄청 잘생기셨어요.
시벨라.
이 씨벨롬이요?
프랑스어예요. 잘생겼다는 뜻이에요.
아, 프랑스가 씨발. <laughs> 저 전시장 이쪽입니다. 이제 남들처럼 잘 살고 있는데 뭐가 아쉬워서 그런 짓거리를 합니까?
잘 살아?
네.
현재 당신 남편 경제사정 알아? 당신 남편이 그 지금 살고 있는 집 담보로 주식이랑 코인에서 대표됐어.
당신 야!
당신도 남편한테 숨긴 건 많더만.
아우, 야, 그래 나 좀 놀아. 뭐 어쩌라고? 어? 지금 물리냐? 물려? 근데 이거 지금 민간사찰 아닙니까? 이거 다 이렇게 훔쳐가도 되는 거예요? 이거 지금 뭐 하는 거야? 이거 야, 개새끼야!
맞아, 그래! 뭐?
네가 지금 사람 인생 다 망쳤잖아.
개새끼, 야, 아이씨, 개새끼야! 뭐야! 뭐야! 야!
진짜 존나 쪽팔려 지금. 야, 이씨, 너 진짜 이따 봐, 이 새끼야.
아, 왜 이승만 박사님 몰라? 그 양반 말이여. 빨갱이 잡아 족치는 걸로 박사까지 한 양반이여, 그 양반이. 빨갱이든 깜둥이든 간에 그분한테 세피면은 다 하얘졌다는 거 아니여. 아이고, 나 우라통 터져서 이렇게는 못 살겠어. 내 이 빨갱이 새끼들 확 다 쑤셔버리고 같이 뒤지든지 할 테니까 아무도 말리지 마라. 어?
아니, 왼수를 사랑하랬다고 이런 식으로 사랑을 해버리나? 아, 이 사람. 어머. 아, 괜찮요? 괜찮아요.
쉬어가면서 하시지. 힘쓸 일도 많을 텐데.
난세 영웅이 난데더만 여는 난세 애 하나 나게 생겼지 뭐요.
해. 하고 싶으면 해야지. 우리가 시켜줄게.
진짜?
뭐 새끈한 여자 찾아서 그냥 데려오면 되잖아. 간단하네.
여기 병원이야, 병신아.
잘 됐네. 침대도 있고.
네가 그렇게 잘한다면서 졸라 불쌍하잖아. 네가 한 번만 해주면 안 될까? 재능 기부하는 셈 치고 뿌잉뿌잉. 그냥 내 친구 정자랑 네 난자랑 소개팅을 한번 한다고 생각하면 안 돼?
우리 자퇴할까? 잘 피했다고 생각했는데 마지막에 관자놀이를 맞았어. 아, 불다 세상이. 아, 존내 신기해.
갑덕아, 너네 누나.
뭐?
아, 아니야. 아니야, 실수, 실수. 아이, 그럼 맞아.
가족을 건드려? 미안합니다.
이건 뭐예요?
혀요. 싫어요? 빼요?
빼지 마, 빼지 마. 혀 너무 좋아.
아, 참. 너도 키스할 때 입에다 혀 집어넣고 막 그래? 아, <laughs> 아이, 넣었어, 얼마 전에. 어. <laughs>
너 왜 그랬어? 어? 왜 내가 일촌 신청했는데 쌩깠어, 임마? <laughs> 내가 지금 일촌 신청 까였다고 이러고 있는 걸로 보여? 어?
나중에 형 원피 가니까 탈퇴한 회원으로 나오길래 저 때문에 탈퇴하셨나 싶어서 저도 기분 안 좋았어요.
원래 탈퇴하려고 그랬어, 임마! 야, 백장미, 내가 전화하지 말라고 그랬지? 어? 너 뭐라고 짓거리는 거야, 이 도토리만 하냐나. 내가 너한테 도토리를 달라고 그랬냐? 스킨을 선물해 달라고 그랬냐? 뭐라고?
저기 언니, 뭐 하나 물어봐도 돼요? 혹시 이따가 저도 같이 묻으실 건가요?
왜 내가 널 묻을 거라고 생각해?
아니, 뭐 이쯤 팠으면 된 것 같은데 계속 파시니까 혹시 이인용인가 싶어서 신경이 좀 쓰여요.
너 묻을 생각 없으니까 쓸데없는 걱정하지 말고 빨리 파기나 해.
예, 언니!
아, 어린 놈의 새끼가 말을 안 들어 처먹는다.
네.
그럴 때 이제 후려치는 거지. 후려치다. 응? 이런 말 잘 듣지. 위에서 아래로.
위에서 아래로.
그래, 이렇게 돼, 이렇게 되잖아.
선생님, 휘갈기다는.
휘갈기다요?
예.
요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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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아.
요게, 이거,
옆. 그럼 그 말로 한번 풀어보세요.
말로 해서 될 놈이면 후려치지도 않았지.
미안하오. 지금 몹시 똥이 마렵소. 다음부턴 매화틀을 드리라 하십시오. 당장 좀 가져오시오.
예, 너 쪽에 안 나가고 뭐하느냐? 야, 나 똥 싸라니까 나가라고 빨리. 아유, 아유, 아유.
경아드리옵니다.
어인 일이시옵니까?
웃기지 않소?
웃기옵니다.
어우, 세봉. 분이 되었다 말치 먹고 대대고 손부리 끼띠. 안 그랬지?
아,
우리가 더 봤대 말치 먹고 될까다 했어. 당연히 아무튼 I'm sorry. 미안해요. 우리는 이렇게 저 밥 먹고 와인 마시면서 불어로 대화를 좀 하는데 거북하지 않아요?
아니요, 괜찮습니다.
응, 예. 그래. 자, 그럼 다 한번 찰싸하고.
근데 이거 프랑스 와인 아닌 것 같은데. 이거 호주 와인인데요.
왜 호주권 먹고 죽냐?
이것 좀 드세요. 기백도련님이 방울토마토 가져오셨네요.
아유, 방울토마토는 역시 프랑스산 직수입이 최고라니까.
그거 아까 은호가 갖고 온 건데.
왜 지금 말해 여태 보고 있다가 이 씨사. 엄마 연맥이니? 씨.
예, 010.
010.
예, 3314에
331 4가 뭐지?
아, 예, 4입니다. 4.
4, 4.
예.
얼마? 요즘 유행하는 머리가 뭐냐?
글쎄, 호나우두 머리인가?
호두 뭐?
아, 호나우두. 세계적인 축구 선수도 몰라.
아, 그래? 저기 세계적인 축구 선수 호나우두 있죠? 걔 머리를 깎으시오. 호나우두 머리 오케이? 아. 이거 뭐야 이거?
호나우두 머리 역시 잘 받으시네요.
아, 누가 이 머리를 깎으라고 그랬어 이거?
아까 형이 깎으라고 그랬어. 벽돌이 형한테 물어봐.
뭐야 이 자식 이거.
아, 그만해. 언니들 놀란다.
저 괜찮으세요?
머리.
대머리?
아, 너 아빠.
너의 아빠.
초코파이.
초코파이요?
조금 빨리, 좀 빨리 가라고.
빨리, 빨리, 출발, 출발. 내 어렸을 때 꿈이 뭔지 알아? 다른 애들하고는 다르게 난 꿈이 고아였어, 임마. 고아!
난 꿈이 형이었다, 이 돼지 새끼야. 야, 이 돼지 새끼야, 임마! 이 새끼.
아유, 이 쫄보 새끼 진짜.
어!
아, 지랄하네.
네, 안 사요. 네, 안 사.
아, 그래도 다행히 네 옷이 나한테 맞다. 어?
맞다고 생각해? 야, 오리가 근데 이렇게 컸었냐? 야, 오리 터진다. 오리 터져.
이게 오리야?
나도 너처럼 보약 꼬박꼬박 챙겨 먹었으면 이렇게 근육맨이 됐을 텐데, 그지?
넌 얼굴이 되잖아.
아이고 이 미친놈의 새끼. 아이고 야 그만 좀 주물러라 이 썩은 놈아. 아이고 물로 터지겠다. 아우 징그러.
직장 동료 모니터 해주는 거야.
아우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아이고 전화 받아 이 새끼야.
누구야?
여자야.
여자 누구? 이모? 이거 이모 전화번호.
이모가 여자냐 이놈 새끼야. 이렇게 다리 들어봐. 이 털 빠지는 거 봐. 비켜봐 이놈 새끼야. 털 봐 털. 사람 사는 방에 웬 쉰내가 개밥 쉰내가 나 이렇게. 이걸로 좀 문질러 이 썩은 놈.
알았어 나가 있어 나가 있어 빨리.
미친놈. 털갈이 하네 이놈 새끼야. 짐승 털갈이해. 애비나 자식.
아 좀 나가 있어. 사람 좀 맡겨 좀.
아이고 얜 쉰내가 나냐 쉰내가. 개밥 썩는 냄새나 썩은 놈.
내가 이 구석 나가든가 해야지 진짜.
아, 이 새끼야 제발.
액션.
선호야, 야 아무리 살인마 저 가면 씌운다지만 등치가 좀 있어야지. 전부 어떻게 다 말라깽이냐. 여기는 그래 좀 뚱뚱한 사람 없어?
어떻게 감독님? 아, 나 얘네 세팅하는데 힘들었는데 뭐 좀 마음에 드는 애들 좀 있으셔?
그 다음에 질문 받고 그 다음에 바로 슛 들어가는 것 같아요.
새끼야! 나라 이 개새끼야! 너 씨 계약금 적다고 불만 있더니 까고 씨 지금 너 지금 촬영 빌미로 나 까냐? 그리고 씨 본 감독은 떡영화 찍으라고 불렀더니 족까고 액션 감독이야 지가? 액션 찍을 거면 씨발 내가 정동을 불렀지 씨. 아 씨발이야 씨. 아.
자, 찍는다. 무서워? 하나, 둘. 어? 뭘 도와줘?
응? 모르겠는데.
연우가 누군데?
아, 전 남자친구예요.
아.
아직까지 연락하고 지내는 거야?
그래, 아야 빨리 찍자. 야, 추워, 추워.
가자, 빨리 들어가자.
자, 응.
아, 알았어, 알았어.
어우.
새끼가 죽을라고 이 개새끼가. 내놔.
야,
진정해? 발개가 안 된대잖아.
자동 완성 문자일 수도 있어.
넌 닥쳐 이 새끼야.
아! 이게 어디가 까노? 저리 안 가나?
아니 그것이 아니라
비했나?
아, 정말로 저라고 좋을까? 바로 육체적 사랑 중심으로 들어가네. 딱 나 스타일이야. 육체적 사랑 다음에 이어지는 정신적 사랑. 나가 저것이 부족해.
이보게! 이보게! 어때? 이군이 언제? 이보게, 나 그거 좀 잠깐 빌.
언제 쪼꼬를?
거긴 외나라거든요. 거긴 청나라고. 아니 도대체 몇 나라 임금을 섬기겠다는 거야? 방향 감각하고는. 그러다가 무덤이라도 파봐. 귀신 들린다니까.
뭐 하는 짓이냐?
이래야 귀신이 안 들린다니까. 바닷물은 소금이잖아.
<laughs> 그 참, 그 사내대장부가 어찌 귀신 따위를 믿는단 말이. 아, 금방 아주 이상한 꿈을 꿔. 아직도 꿈을 꾸는 중이군. 아주 개운하구나.
사람이에요, 사람. 나리 만나겠다고 바다 건너왔답니다. 이거 그분 많아가지고. 어? 누구냐? 뭐 이 정도는 물어보고 쏴요. 그게 예의 아니에요? 아니 빈총에서 뭐 안 쏠 거라면서 안 좋아 보이는데 의외나라도 한번 가보시는 게.
괜찮다. 내 몸 내가 잘한다.
아무것도 모르시는 것 같아서.
그 괜찮대로 자꾸 니놈이야.
나리, 접니다.
하나도 놓쳐서는 안 되네. 누구인지 왜 이 사건을 쫓는지 알아오게.
알겠습니다. 우락부락 생긴 것이 보통 놈이 아니군요.
이 형님도 안 오셨네.
아이, 그 자넨 그 무도 열렸는데 왜 그리 다니나?
강화를 이잡듯이 뒤졌지만 도저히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이보게. 자, <clears throat> 이래도 못 찾겠는가?
이제 알겠지?
이자를 본 적 있으시오?
응, 알았네. 수고했으니 이제 그만 한양으로 돌아가게. 문 열렸다고! 예?
아니 그동안 쌓은 정이 얼마고 같이 보낸 밤이 얼만데 이런 미친 기집애 때문에 날 버려요? 세상에 조강지처 버리고 잘된 놈 하나 없답디다!
내가 누군가를 물게 된다면 저놈을 제일 먼저 물어야겠어.
근데 저기 날이 이거 갱년기 같아. 어? 지금도 봐요. 막 속에서 천불이 나잖아. 더워요. 이러지 마세요.
아니야, 사필아, 너 이러는 거 아니야.
좀 저리 좀 가요. 뭘 그렇게 많이 쳐다봐 너는. 혼난다 너.
제발, 제발 자네 명을 단축시키지 말게.
나리는 진짜 왜 이래요 진짜. 아! 왜 이래요? 그래서 뭐 변태야? 왜? 비켜, 비켜. 비켜.
연기야. 연기야.
행수신 소와이와이 모정원신.
미치겠 이 새끼가 이거 진짜 씨발.
담배 풀어 한번 줘라.
담배. 하나. 담배 피라 연기. 담배 피라 연기야.
생생봉.
아씨 놀래라 개새끼야 진짜.
장홍양뽕. 너무 잠이 온다.
그래. 알았다. 좀만 참아. 뭐고 장난치지 말고 일로 와라 임마. 진짜가.
용정리.
어 개새끼야. 놀래 씨.
너는 이 오렌지가 영어로 뭔지 아냐?
오렌지? 상당히 익숙한 단어였는데. 야 정민아, 그 시기 그거 있잖아, 그 오렌지. 그게 뭐더라? 그 오렌지 뭐지?
정민아, 너는 아냐?
제가 그것을 어찌 알겠습니까, 형님?
아따, 그 생각 날랐는데 그 저 새끼가 화내갖고 까먹었어.
예끼는 무식한 새끼들. 델몬트.
아니 나 델까지 생각이 났는데.
아, 아침에도 먹었는데.
석재야.
예, 형님.
그럼 썬키스트는 영어로 뭐냐? 그거 참 신기하구만.
유고가 서울에서도 제일로 잘 나가는 곳이요. 그리고 여기서는 다방이라고 하냐고 <laughs> 카페라고요. 카페.
카페. 까고 페란 뜻이요?
아가씨, 요놈은 안 시켰는데.
어허, 서울서는 큰 놈을 시키면은 작은 것은 그냥 따라 나오는 것이요.
음이 단 거.
난 자기가 다른.
아이고. 음이 쓴 거. 저게 완전 극단적으로 타버렸네. 음이 쓴 거.
음이 귀여운 거. 자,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laughs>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종면 씨, 종면 씨도 같이 하실래요?
예. 그럼 좀 쉬운 걸로 해주십시오, 선생님.
자, 시작.
한 박자 쉬고, 두 박자 쉬고, 세 박자 맞으시고, 하나, 둘, 셋, 넷.
찌찌뽕, 아하.
찌찌뽕, 아하.
거꾸로 하라고, 이 자식아! 한 박자 쉬고, 두 박자 쉬고, 세 박자 맞으시고, 하나, 둘, 셋, 넷. 오리발.
아하, 발리오, 아하, 기러기, 아하.
러기기, 아하.
경재야, 넌 주식 아니야?
그 나야 주식이 밥이지라. 저 새끼는 라면이고.
안 그래도 방금 전에 먹었습니다.
야, 이 쓰바들아. 왜 잡다 먹고 지랄이야?
너가 아버지 아직 안 죽었다잉?
아버지!
죽은 줄 알았지야.
꿈속에 보았던 신비한 세계, 모두가 오고 싶던 곳. 모험가.